환자는요?
환자요? 아, 괜찮아요. 활력 증후도 좋고. 예.
다행이네요. 근데 우리 어떻게 돌아가죠? 이현종 대위 회복까지는 꽤 시간이 걸릴 텐데.
그러니까요.
재건은 정말 사실 정형외과 수술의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. 이 재건을 통해서 안 되는 걸 되는 기능으로 만드는 게 사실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고 보람찬 부분인데, 이렇게 완전히 뼈를 덜어내는 그런 제거를 하고 재건해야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, 많은 경우에는 큰 재건 수술을 하더라도 가벼운 운동까지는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이긴 합니다. 그다음에 일상생활은 당연히 과도한 관절을 뭐 구부린다든지 이런 것만 아니면 또 일상생활 다 되도록 하는 것이 이제 지금까지 발전해온 우리 정형외과의 방향이죠. 그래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재건은 제일 유명한 재건은 십자인대 재건술이겠죠. 그거라든지 아니면 발목을 여러 번 접질렀을 때 원래는 재건술 말고 좀 더 기능을 좋게 만드는 변형 브로스트롬 술식이라는 좋은 수술이 있는데, 그걸 함에도 불구하고 또 어디선가 접질르셔가지고 또 그 기능이 떨어지고 이랬을 때는 정말 조금 더 규모 있게 그 인대 재건술을 해요. 외측 인대 재건술을 하는데, 그런 경우는 사실 가벼운 운동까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도 우리 프로 축구 선수들도 재건술하고 재활 잘하면 복귀를 하죠. 프로 선수들은 6개월이면 보통 복귀를 하거든요. 근데 복귀하고 바로 추가적인 부상으로 바로 다시, 아무리 잘 됐다고 생각해도 쉽게 그렇게 또 재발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원래의 그래도 90% 전후로 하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척추에서 재건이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?
그 유합술이 사실 재건에 속하는데, 이제 안 좋은 걸 없애고 그 자리에 뭔가를 채워주는 건데, 이제 보면은 그 구조로서, 그러니까 받쳐주는 기둥으로서의 역할은 쉽게 이게 교체가 되는데, 움직임을 보완해주는 기능을 만들어주는 거는 너무 적어가지고, 그래서 척추 수술은 좀 큰 수술이 만족도가 좀 낮아요. 목은 결과가 좋아요. 목은 결과가 좋고 뭐 전 세계에서 많이 하는데, 허리는 인공 디스크를 하는 나라가 몇 개 없고, 유럽에서 좀 몇 개 하고, 미국에서 소수 하고, 우리나라는 <laughs> 한두 병원 정도에서 하는데 결과가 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대부분은 다 안 하고, 저도 할 줄은 아는데 잘 안 하고 목만 하고 있어요. 목만.